아빠, 솔매 강쌍호. 날 낳아준 아빠, 그것만이라도 난 당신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. 당신 없음 이 세상에 존재하지 못하는 하찮은 존재죠. 역으로 보답하고파요. 나로 인해 당신 행복했으면 해요. 영원히. 아빠, 날 낳아준 아빠, 그것만이라도 난 당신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. 당신 없음 이 세상에 존재하지 못하는 하찮은 존재죠. 역으로 보답하고파요. 나로 인해 당신 행복했으면 해요. 영원히.